한 달에 100m 더 벌어요.
짱해난.
얘는 소고기 같아, 참치가.
저는 선글라스 주고 싶은데요.
한 방에 말아가지고
오.
어,
근데 나도 먹어봤잖아 그거를. 이 이체 견제 안 된대.
뜯어내는 맞아.
이거 정말 무거운
야, 바퀴 달린 기계들 막 이런 거 나와. 네, 이렇게 막.
내가 나보고 그 뭘 이렇게 약을 써 이런데 한 얘기 못해. 내가 그러면 참 욕심이 생겨 두 개가 더. 그런 아니야, 네가 그걸 안 하고 그러면 같이 쉬어. 그걸 차이가 나긴 하겠다. 청양고추랑 확 매운 게 나는데 난 이렇게 매운 게 좋아.
난 안 매워도 맛있게 먹으라는 거야.
이거
참치 샐러드네.
그런가 싶어서 안 떠. 그래서 느껴지지 나중에.
아, 그래요? 그래서 그러시구나. 열심히 사진을 찍으시길래. <laughs> 이 가운데 있는 게 배꼽살이에요.
네.
부채살이라고도 합니다. 이렇게 하얀 줄 있는 건 배꼽살.
네. 아.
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필요하시면
못 믿어서 그래.
네, 감사합니다.
말씀하세요.
지금 한 달에 100m 더 벌어요.
그게 혼자 그렇게
기가 막힌다.
그리고 제가 내가 한 자리에 있으면
배꼽살.
맞아,
그건 괜찮은데
기름장에난.
얘는 기름장.
심수력이 그게 힘든 거야.
할 사람이 없어.
응.
원수들이 많아가지고.
와, 소리 봐.
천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.
맛있다, 완전.
그래서 LG가 1등이라고.
얘는 참기름에도.
뭐 야구였네? 아, 배구? <laughs>
그래서.
얘는 간장이다.
이렇게 해갖고 조금씩 건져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거야.
아, 얘를 하고 무순을 여기다가 좀 갖다 놓고. 아, 젓가락질 못하는 거 티나. 참치 내장은 처음 먹어본다. 한번 먹어볼까? 한번 그냥 먹어볼게.
이것도 진짜 비싼데. 아, 진짜 뭐 찍어 먹기가 아깝네, 이거.
메로구이.
아니요, 얘는 참치 가마구이예요.
아, 뭐예요? 아, 얘가 보리굴인 거야?
예.
아.
엄청 맛있겠다.
참치 가마구이인데 어떤 부위냐면 요거예요. 두 가지 색깔 나오는 거. 그러면 얘도 참다랑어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워요. 그래서 제가
아.
먼저 좀 잠깐 언박싱부터 수량 파악을 해달라.
쇠고기 같아, 참치가. 그치?
아, 생긴 것도
며칠 전에 뭐 80 몇 개라고 그러길래 아니 사모님 그러지 마시고 차 대놓고 정확히 수량 파악을 해주세요.
아. 아.
아,
늦어 좀
괜찮은데?
한 번에 싣고 가라고 했어. 이거 예비선 없지. 이상 한 잔씩 갔다 오고 후에 뒤에 짐 그게 맞아. 그럼 나중에 생각해보자. 그것 때문에 한 짐 챙겨.
살살.
이렇게 제가 해보고 했는데
아니 짜증나요.
네.
아니 333 5천.
너무 짜.
332.
얘는 닭곰탕이에요. 그래서 소면이 들어있어.
오. 국물까지 딱 해가지고.
더
Thank you.
음.